라티 뭐 먹어? 로빈아, 라티 뭐 먹어? 로빈 언니가 싫어하면 어떡해, 라티? 너 먹을 게 있어? 찌찐데? <laughs> 뭐 이렇게 웃기냐, 너네. 로빈아, 기분이, 기분 나빠? 라티가 뭐하나 봐봐. 응? 로빈, 어. 라티, 언니. 언니가 뭐 했어? 피스타치오 찾았네. <laughs> 로빈이가 안 먹은 거 라틴이가 먹는데. 응? 라틴이가 먹을 거래. 라티 맛있어? 맛있어? 음, 엄마 얼른 청소하고 놀자.